평안하셨습니까? 송재호입니다. 어느 목수가 전기톱으로 나무를 자르고 있었습니다. 그때 옆에서 목수의 아들이 시계를 갖고 놀다 그만 톱밥 속에 떨어뜨렸습니다. 아들은 어지럽게 널려있는 톱밥 더미를 뒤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나 바닥만 어지럽힐 뿐 시계를 찾지 못했습니다. 목수는 아들의 행동을 주시하다가 아들 곁으로 다가가서 말했습니다. 아들아, 급한 때일수록 당황하지 말고 마음을 차분하게 가라앉히렴. 그러면 해답이 떠오른단다. 자, 이제 나를 따라서 해보거라. 목수는 전기톱을 끄고 무릎을 꿇은 채 목재석 마룻바닥에 귀를 기울였습니다. 아들도 아버지를 따라했습니다. 그의 톱밥 더미 속에서 소리가 들려왔습니다. 톡탁, 톡탁, 톡탁. 여러분, 하루가 다르게 돌아가는 세상 속에서 묵상하고 기도하는 일 쉽지만은 않은데요. 우리가 분주함을 내려놓고 귀를 기울여 보십시다. 그러면 톡탁, 톡탁 작지만 선명한 음성으로 주님께서 대답해 주실 것입니다. 오늘 말씀 함께 보시겠습니다.
에스더 구 장 오 절부터 십구 절까지입니다. 유다인이 칼로 그 모든 대적들을 쳐서 도륙하고 진멸하고 자기를 미워하는 자에게 마음대로 행하고 유다인이 또 도성 수산에서 오백 명을 죽이고 진멸하고 또 바산다다와 달본과 아스바다와 보라다와 아달리아와 아리다다와 바마스다와 아리새와 아리대와 웨사다 곧 함므다다의 손자요 유다인의 대적 하만의 열 아들을 죽였으나 그들의 재산에는 손을 대지 아니하였더라. 그날에 도성 수산에서 도륙한 자의 수효를 왕께 아르니 왕이 왕후 에스더에게 이르되 유다인이 도성 수산에서 이미 오백 명을 죽이고 멸하고 또 하만의 열 아들을 죽였으니 왕의 다른 지방에서는 어떠하였겠느냐. 이제 그대의 소청이 무엇이냐 곧 허락하겠노라. 그대의 요구가 무엇이냐 또한 시행하겠노라 하니 에스더가 이르되 왕이 만일 좋게 여기시면 수산에 사는 유다인들이 내일도 오늘 조서대로 행하게 하시고 하만의 열 아들의 시체를 나무에 매달게 하소서 하니 왕이 그대로 행하기를 허락하고 조서를 수산에 내리니 하만의 열 아들의 시체가 매달리니라. 아달월 십사일에도 수산에 있는 유다인이 모여 또 삼백 명을 수산에서 도륙하되 그들의 재산에는 손을 대지 아니하였고 왕의 각 지방에 있는 다른 유다인들이 모여 스스로 생명을 보호하여 대적들에게서 벗어나며 자기들을 미워하는 자 칠만 오천 명을 도륙하되 그들의 재산에는 손을 대지 아니하였더라. 아달월 십삼일에 그 일을 행하였고 십사일에 쉬며 그날에 잔치를 베풀어 즐겼고 수산에 사는 유다인들은 십삼일과 십사일에 모였고 십오일에 쉬며 이날에 잔치를 베풀어 즐긴지라. 그러므로 시골의 유다인 그 성이 없는 고을고을에 사는 자들이 아달월 십사일을 명절로 삼아 잔치를 베풀고 즐기며 서로 예물을 주더라.
두 개의 조서에 명기된 아달월 십삼 일이 되자 전쟁이 시작되었습니다. 하만의 열 아들은 자기 부친의 죽음을 보복하기 위해 중심적인 위치에 서서 아말렉 사람들과 함께 유다인들을 공격했을 것입니다. 하지만 이 전쟁은 유다인의 일방적인 승리였고 하만의 아들들은 모두 죽임을 당하게 되었습니다. 그래 수산성에서 오백 명이 전국적으로는 칠만 오천 명의 대적들이 진멸됐습니다. 에스더는 왕에게 부탁하여 하만의 아들들의 시체를 기둥에 매달아 악한 무리들의 말로가 어떠함을 모든 사람 앞에 드러냈습니다. 사단의 머리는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말미암아 깨어졌지만 사단의 잔당들은 마치 하만의 아들들처럼 지금도 신자를 멸망시키기 위한 음모를 계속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들의 결국은 하만의 열 아들과 같이 될 뿐입니다. 우린 사단의 잔당들을 진멸하는 승리의 전쟁을 해야겠습니다. 에스더는 소원을 묻는 왕에게 수산성에서 하루 더 조서대로 유다인이 행할 수 있게 해주기를 요청했습니다. 이것은 이스라엘의 원수 아말렉 족속을 완전히 멸절시키기 위함이었습니다. 왕은 이 소원을 허락했고 아달월 십사일은 쌍방간의 전쟁이었던 전날과는 달리 일방적인 심판의 날이 되었습니다. 그래 수산성의 유다인들은 전날의 심판을 피하여 숨은 삼백 명을 남김없이 찾아내어 죽였습니다. 하지만 유대인들은 왕의 허락에도 불구하고 대적들의 재산에는 일절 손을 대지 않았습니다.
이것은 악한 동기에서 유대인을 살육하고자 했던 대적들과는 달리 그들의 행위가 정당방위요 공정한 심판임을 드러내는 것입니다. 그래야 아말렉은 완전히 진멸됐고 지방에 있는 유다인들은 아달월 십사 일에 쉬며 잔치를 벌였고 수산성에 사는 유다인들은 십오 일에 승리를 기념하며 잔치를 베풀게 되었습니다. 우리에게도 유다인들처럼 승리의 축제를 누릴 수 있는 축복이 있길 기도합니다. 우리에게 승리를 주시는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영의 양식을 공급해 주시니 참으로 감사드립니다. 주님, 에스더와 모르드개를 통해 행하셨던 그 승리가 우리의 삶에도 나타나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믿음을 더욱 굳건히 붙들어 주셔서 강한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최고의 승리를 주실 하나님을 기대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나가르 바니아인은 오만 칠천 명 중 삼만 이천 명이 구자라트주에 살고 있습니다. 구자라트주의 가장 큰 도시인 아메다바드에 가면 그들을 만날 수 있습니다. 주로 대부업이나 장사를 하는 나가르 바니아인들은 라자스탄, 안드라프라데시, 타미나두, 카르나타카, 마하라슈트라, 마디아 프라데시, 델리, 고아 등에도 살고 있습니다. 나가르는 정착을 의미합니다. 그들은 영적인 해답을 힌두교에서 얻습니다. 그들이 하나님 안에 있는 영원한 본향에 정착하도록 기도합시다.
항해를 하던 한 배가 좌초됐는데요. 그 배에서 단 한 명의 생존자가 남았습니다. 그 사람은 파도에 밀려서 사람이 없는 작은 섬에 오게 됐고 그때부터 살려달라고 주님께 기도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아무리 기다려도 배는커녕 갈매기조차 보이지 않았습니다. 그는 하루 이틀 사이에 여기를 탈출할 수 없겠다 싶어 오두막을 지었습니다. 그런데 며칠 지나지 않아 오두막이 불에 타버렸습니다. 정말 최악의 상황이 벌어진 것이죠. 그는 추위에 떨면서 잠을 잤습니다. 그렇게 아침이 왔습니다. 그런데 멀리서 배 한 척이 들어오는 것이었습니다. 아무리 기다려도 오지 않던 배가 어떻게 들어오게 됐는지 궁금해서 물어봤습니다.
그래서 그 배 선장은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우리는 당신이 낸 연기를 봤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방법은 참 절묘하고도 놀랍죠. 우리의 작은 신음에도 응답하시는 주님, 가장 좋은 곳으로 예비하시는 주님, 그 주님을 기대하는 하루 됐으면 합니다. 송재호의 큐티 동행, 오늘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 프로그램에는 지티엠에서 큐티 교재 지티를, 책으로 만나는 성지 순례 답사기 바이블 루트를, 수아영에서 기초 화장품을 협찬해 주셨습니다.